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롭테크와 일상생활의 그 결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서울에 살면서 이 주차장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 처음 알게 됐어요. 저도 처음에 상경을 하고 나서 와, 주차장이 서울에는 이렇게 찾기 힘들구나. 특히나 이 강남 한복판에 가면 정말 주차장이 정말 비싸기도 하지만 찾기 자체가 정말 어렵다고요. 그래서 이걸 도와줄 수 있는 모두의 주차장이라는 어플을 저희가 직접 이용을 해보고 또 그 후기를 조금 남겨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모두의 주차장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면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주차장의 위치, 이용요금, 운영 시간 등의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지도 전체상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할인된 요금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목적지에 맞는 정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뭐 공영주차장인지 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기계식인지 뭐 마트에 있는 주차장인지를 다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 요즘 공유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데 특히나 이 공간에 관해서 공유경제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빈 주차장을 공유를 하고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카페 앞에 있는 주차장을 내가 유료로 조금 돌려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고 싶다라고 하였을 때 공유를 하면서 새로운 수익 창출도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 새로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운전을 잘 못하기도 하고 또 차가 없기도 해서 오늘 저희의 같은 팀원인 홍정 팀원이 직접 이용을 해보고 후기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홍대에 가보려고 합니다. 홍대에 차를 끌고 간다? 이거는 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모두의 주차장을 이용해서 그 사람 많은 홍대에 차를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 네, 이거 모두의 주차장을 치고 홍대 입구역을 치니까 주차장이 진짜 자세히 잘 나와 있어요. 뭐 이거는 한 시간에 얼마, 뭐 기계식인지 아닌지 이런 게 정말 자세히 잘 나와 있어서 저는 기계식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종일권 10,000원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한 가지 좀 저희가 주의해야 될 게 입차 예정 시간을 정해놓고 구매를 하는데 입차 예정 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 홍대에 처음 차를 끌고 가보려고 하는데 과연 어떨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대에서 봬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프롭테크 관련 어플인 모두의 주차장을 이용해 봤는데요.
주차 모드입니다.
근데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동네 주차장도 물론이고 이런 홍대, 이런 강남 쪽에 솔직히 주차할 곳 되게 모르겠잖아요. 근데 이건 미리 결제하고 가는 거예요. 미리 결제하고 가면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이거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뻥이 아니라 진짜로. 이게 프롭테크라니.
아무튼 오늘 모두의 주차장 덕분에 홍대까지 잘 왔는데요. 사실 이 영상이 저희 팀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또 저도 부동산 학과지만은 프롭테크에 관해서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는데 직접 이렇게 체험도 해보고 다양한 영상을 만들면서 많은 인사이트를 가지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활동이었다고 생각하고 또 훌륭한 팀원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근데 비대면으로 이 프롭테크 유튜브 기자단이 진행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매달 유튜브 컨텐츠 만들고 회의하고 기획하고 카드뉴스 만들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프롭테크 유튜브 기자단 1기의 김홍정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